예, 안녕하십니까. 제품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면 제이쿨, 제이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걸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짜잔 꺼내보면, 예, 제이쿨 대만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보통 공구 같은 경우 대만이 좀 많이 알아주는 형태입니다. 일본 다음으로 뭐 제이쿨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휴대용 공구인데 여러가지 많이 쓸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가 있는데, 보시면 별 모양의 별 모양의 티 이십오, 이걸 뭐라고 더라? 뭐라고 얘기하는데, 얘는 보시면 육, 육 밀리미터, 얘는 별 모양인데 티 삼십, 얘는 삼, 그리고 얘는 오, 얘는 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예, 그 헤드 부분을 끼우고 옆 보시면 락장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볼로, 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끼우시고, 끼운 후에 요게 이제 장점이 뭐냐면, 흔히 말해서 깔깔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됩니다. 이게 소리 들리시나요? 왼쪽 오른쪽 감고 풀고 이, 이게 되는 거죠. 보면 얘가 삼 밀리미터였으니까 이런 형태로 조이거나 아니면 풀거나 다 되죠, 요게. 근데 요럴 때만 쓰느냐, 그게 아니고 카메라들 많이 갖고 다니시잖아요. 카메라 보시면 여기도 꽉 조이고 방향을 바꿔서 풀어주고, 그 다음에 방향 맞춰서 보이시죠? 이 이제 휴대용 공구가 있으면 다 이제 탭이, 아니야, 얘가 뭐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까먹었습니다. 여섯 가지가 돼 있는데 가지고 다니시면 휴대하기 되게 편해서, 편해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간편한 공구. 집에나 아니면 뭐 자전거나 카메라 이런 육각 볼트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제이쿨 제품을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이 제품은 슈퍼테크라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가격대도 괜찮고 나름 괜찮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하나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